친구들 안녕! 오늘은 동물의 숲 아미보 오 탄을 열어볼 거예요. 진짜 이거 한 팩 구하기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카드팩은 근데 진짜 솔직히 오 탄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여기 뒷면에도 이렇게 하늘색도 있고 여기 보시면 신규 주민들도 이렇게 써있, 그려져 있는 것 같거든요. 소미도 있고 너무 귀엽죠? 근데 여기 보시면 한 팩당 카드 세 장이 들어있다고 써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 탄은 총 마흔여덟 종류 카드가 있다고 하네요. 자, 그럼 한번 뜯어볼까요? 여기 그 아랫부분을 가위로 자르면은 깔끔하게 카드를 꺼낼 수 있거든요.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슉, 슉, 슉. 아, 오케이. 자, 개인적으로 저는 요비가 나왔으면 좋겠거든요. 과연 요비가 아니더라도 신규 주민이라도 제발. 첫 번째 카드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어! 어, 페튜니아! 어, 이거 신캐 아니에요? 아, 이 페튜니아가 나왔습니다. 예쁜 코뿔소 친구 페튜니아가 나왔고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카드는 과연 어? 어? 연두색? 어? 잠깐만, 이거 요비 아니에요? 오, 맞다, 요비다! <laughs> 헐, 대박! <laughs> 와, 요비다! 세상에, 여러분들 요비가 나왔습니다. 제가 제일 갖고 싶었던 요비가 나왔고요. 자, 그리고 엔피씨도 야, 케이케이가 나오네. 이게 아니, 이게 한 팩에 다 나왔어요, 여러분들. 신캐, 페튜니아, 요비, 케이케이까지. 와, 이렇게 다 갖고 싶었던 게 한 번에 다 나와버렸네요. 이 정도면 진짜 대박 아닙니까? 그런데 사실 이렇게 많은 <laughs> 카드를 깠었답니다. <laughs> 제가 대신에 이번에 오 탄 아미보를 많이 개봉한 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. 무려 아미보 오 탄 주민 무료 분양 이벤트, 그리고 해피홈 파라다이스 디엘씨 무료 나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예! 자세한 사항은 제가 이 영상 댓글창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요. 그 링크 영상을 확인해주세요. 자, 그러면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녕!